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성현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파격적으로 준비한 차량, 바로 뉴 SM5 차량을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왜 파격적이냐? 일단 금액적인 부분에 대해서 전국 최저가로 제가 준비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상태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하지만 운행은 충분히 가능한 차량이고 첫 차 구매하시는 분들이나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파격적으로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궁금하시죠? 궁금하실 거예요. 파격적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영상 꼭 고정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이 뉴 SM5 차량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방금 영상으로 이 차량 외관적인 상태 한번 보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차량의 정보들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이 차량의 연식 2005년식입니다. 그리고 차량의 최초 등록일 2005년 12월 14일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차량 등급은 LE 등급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의 주행거리 약 16만 1000km 정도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차량 색상 보신 바와 같이 진주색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차량 연료, 휘발유 연료 사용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사고 유무, 단순 무사고 차량 확인하시면 좋을 텐데 외관적인 상태 어떤지 한번 이동하면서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M5 전면부터 확인해 볼게요. 우선 전면 라이트 보시면 약간 뭐 이 정도면 정상적이긴 하지만 정말 약간 조금 뿌옇게 일어나고 있어요. 아, 운전석 쪽에는 확연히 티가 나죠. 약간 백화 현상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도장면이 전반적으로 다 조금씩 실기스가 장기스들이 많이 있어요. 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앞범퍼 쪽에 약간 리터치한 부분이랑 조금 데미지 있는 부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기 조수석 쪽에도 여기 약간 데미지 있는 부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타이어 마모도는 지금 약 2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휠은 지금 16인치 순정 휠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사이드미러 커버도 약간, 정말 약간 조금 이렇게 조금 스크래치가 있고요. 운전석 측면부 이제 앞도어에는 약간 좀 이 부분에 약간 문콕 정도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뒷도어는 지금 따로 큰 스크래치는 따로 없습니다. 그리고 뒤에 쿼터 패널도 이 정도면 양호한 상태예요. 그리고 이 차량 뒷바퀴는 지금 약 앞바퀴랑 이제 동일하게 약 20% 정도 이제 남아 있고요. 타이어 마모도 상태. 자, 일단 후면부 굉장히 깔끔하죠. 이제 마크도 다 띄워놓은 차량이에요. 근데 이제 지금 따로 지금 뒤에 테일 램프는 따로 튜닝을 해놓은 차량이에요. 네. 그리고 이제 뒷범퍼 확인해 보면은 뒷범퍼는 따로 큰 문제점들 없고요. 아, 있네요. <laughs> 여기 약간 리터치한 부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오른쪽 범퍼는 따로 크게 문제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바로 후방 센서 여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한번 트렁크 한번 열어볼 텐데, 자, 트렁크, 잠시만.
트렁크. 자, 일단 트렁크 한번 쫙 열어봤는데 일단 지금 중형 차량이기 때문에 일단 충분한 적재 공간 나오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깔끔한 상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비상 장비까지 다 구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 아쉽게도 스페어 타이어는 따로 구비가 되어 있지는 않네요. 이 부분 조금 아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차량 지금 여기 보시면은 스포일러까지 따로 이렇게 딱 스포티하게 스포일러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측면부는 지금 뭐 따로 지금 여기 약간 좀, 네, 이 부분에 약간 좀 흠집이 있고요. 여기 문콕 조금 있네요. 여기 문콕 조금 있고, 앞도어에는 큰 스크래치나 따로 큰 문제점들은 없는 차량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이쪽 사이드미러 커버는 깔끔하네요. 펜더 부분도 약간 조금 뭐 장기스 정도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차량 이 외에는 따로 큰 문제점들은 없는 것 같고요. 이제 외관적인 상태 살펴봤으니까 이제 이 차량 엔진룸 들어가서 엔진 구성까지 한번 꼼꼼하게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뉴 SM5 차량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우선 엔진룸도 다 세척이 완료가 된 차량이기 때문에 이제 뭐 청결도도 굉장히 깔끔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제일 왼쪽에는 지금 냉각수통 장착되어 있고요. 양도 많이 남아있고 지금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바로 위에는 스티어링 오일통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양도 적당하게 남아있고 지금 뭐 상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바로 밑에는 워셔액 주입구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워셔액 주입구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바로 이 차량 엔진오일 한번 체크해 볼게요. 색상 약간 좀 갈색빛 돋고 있죠. 하지만 완전 시커먼 색은 아니라서 지금 뭐 따로 크게 지금 바로 엔진 오일은 교환하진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엔진 오일 체크한 김에 이 차량 엔진까지 한번, 엔진 안쪽 상태까지 한번. 자, 지금 엔진 오일캡 한번 열어봤는데 오일캡은 따로 슬러지 되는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한 엔진 안쪽 상태에 유지가 되고 있어요. 엔진 안쪽 상태는 굉장히 양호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델코 배터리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여기 에어필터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쪽에 조그맣게 이제 브레이크 오일통 확인하시면 될 것 같은데 상태는 좀 괜찮은 것 같고요. 지금 양도 딱 적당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쪽 보시면은 여기 쇼바 마운트 쪽에 지금 이렇게 끝에까지 쭉 이렇게 스트럿 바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이제 코너 주행할 때나 이제 뭐 핸들링 할 때도 상당히 이제 안정적으로 이제 핸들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이 SM5 차량 이제 엔진룸 한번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해봤고, 이제 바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들까지 한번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SM5 차량 실내로 한번 들어왔습니다. 우선 실내 지금 이렇게 깔끔하게 이제 베이지 이제 실내 공간을 이제 자랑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깔끔한 실내 공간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차량 핸들 지금 가죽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는데 가죽 상태가 정말 지금 완전 완전 깨끗해요. 이제 변색된 부분도 없고 뭐 가죽이 해진 부분도 없고 굉장히 깔끔합니다. 크락션도 잘 나오고 있고요. 핸들 리모컨은 지금 이 왼쪽에만 장착이 되어 있고요. 볼륨 조절 버튼이랑 그리고 모드 버튼 그리고 이제 체크 버튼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 주행거리는 16만 1774km 실제 주행거리입니다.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여기 보시면은 부드럽게 정상적으로 이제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위쪽 보시면은 썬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작동도 부드럽게 너무 잘 되고 있어요. 닫히는 것도 잘 닫히고요. 네, 틸트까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ECM 룸미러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ECM 룸미러 확인했고, 내비게이션은 이제 업데이트를 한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후방 센서 소리는 잘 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보시면은 지금 에어컨이랑 히터 풀 오토 공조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에어컨 지금 가장 시원하게 틀어놓은 상태인데 지금 에어컨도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바로 밑에는 이제 내비게이션, 순정 내비게이션이기 때문에 현재 위치, 뭐 내비 메뉴, 그리고 오디오, 뭐 영상 설정 이렇게 다 누를 수 있는 버튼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볼륨 조절 버튼 이제 요 바로 밑에 있고요. CD롬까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 기어 노브 이쪽 안쪽 보시면은 이제 열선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카드키는 이렇게 두 개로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도 이렇게 문제없이 부드럽게 작동도 정말 잘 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제가 이 차량 간략하게 한번 실내 옵션들 한번 안내를 도와드렸는데, 자, 이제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이 차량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금액, 제가 아까 초특가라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80만 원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외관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아무래도 조금 좀 감안해 주셔야 될 부분도 있지만 정말 뭐 실내 상태나 엔진 상태 정말 양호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 기회 놓치시지 마시고 저희 카플레이스로 이제 꼭 연락 주셔서 상담 문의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제가 마무리 영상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저랑 함께 이 삼성 뉴 SM5 차량 외관적인 상태 한번 보셨고요. 그리고 엔진룸이랑 실내 옵션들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마지막으로 이 차량에 대한 정보들을 다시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우선 이 차량의 연식 2005년식입니다. 그리고 차량의 최초 등록일 2005년 12월 14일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또한 차량 등급 LE 등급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행거리는 약 16만 1000km 정도 운행한 차량이에요. 그리고 차량의 색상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진주 색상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사고 유무 단순 무사고 차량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외관적인 부분에서 아무래도 조금 문제점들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메리트를 두고 정말 최저가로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이 차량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금액 바로 80만 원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회 꼭 놓치시지 마시고 저희 카플레이스로 문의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카플레이스에서 김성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